나니 뭐가 이렇게 궁금했어? 어? 그 안에 뭐가 있었어? 어? 뭐 이렇게 쳐다봤어? 아, 여기 영이가 있어가지고. 왜 나니야 왜? 야, 나니 어디 가니? 나니야, 나니야, 나니 이리 오세요. 나니야. 아, 이 아이도 치즈양인데 정순이랑 닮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좀 깔끔하고 좀 통통하네요. 자, 닭가슴살 2개 던져줬는데 먹다가 지금 쳐다보는 중입니다. 가야 되겠네요. 그래, 얼른 먹어.
누구 있나? 우리 나니가 이제 쳐다보면은, 차 밑에 이렇게 쳐다보면은 거기에 이제 고양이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있으려나 하고 봤더니 없네요. 오늘도 혹시나 싶어서, 혹시나 우리 병순이가 아닌가 싶어서 다시 이곳을 찾아왔습니다. 왔는데 아이는 볼 수 없었고요. 근데 영상을 다시 보니까 병순이가 아니기는 하더라고요. 그때는 이제 너무 막 애타게 찾던 중이라 너무 닮았다, 병순이다, 우리 아들도 똑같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여기를 오려면 큰 찾길을 또 건너야 돼요. 큰 찾길을 걷고 또 2차로 이런 찾길도 몇 길 건너야 되고, 여기가 심지는 안 되지만 2km, 3km 정도 되는 거리거든요. 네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우리가 병순이가 갑자기 우리 곁을 떠나니까 혹시 병순이 아닌가 이렇게 막 그런 찾던 마음이라 병순이로 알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근처에 몇 군데를 닭가슴살과 봉지, 사료를 놓았어요. 그 아이가 굉장히 많이 말랐더라고요. 근데 우리를 이렇게 본 거는, 그리고 또 그 아이가 막 우리를 보고 가지 않고 앉아있고 막 이러니까 더 병순이가 아닌가 막 이렇게 싶었는데, 배고팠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말랐고, 그래서 배고프고 그러니까 뭘 먹을 걸 달랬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닭가슴살과 그 사료를 가져와서 군데군데 몇 군데 놔뒀습니다. 제가 이렇게 멈추면 우리 나니는 이렇게 앉아서 기다려요. 굉장히 똑똑해요, 우리 나니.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